참외를 키우고 있습니다. 참외가 엄청 많이 났어요. 작년에는 참외가 별로 안 났는데 올해는 참외가 제일 수확이 좋습니다. 작물 중에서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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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안에 또 하나 숨어 있고요. 참외가 땅에 열매가 닿게 되면 이렇게 골아요. 그래서 썩거든요. 땅에 닿지 않게 이런 걸로 땅하고의 간격을 두고 있습니다. 요거는 빵을 아마 보호했던 그런 플라스틱 케이스인 것 같아요. 케이크 롤이었었거든요, 작은. 그거를 재활용해가지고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김을 보관하는 케이스고, 이것도 빵이고요. 참외가 굉장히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작년에는 열매가 한 두세 개 정도 났던 것 같은데 그거를 그냥 방치를 해서 땅에 그냥 썩어가지고 거름이 됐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이렇게 참외 심는 방법을 깨닫고서 밑에 받침으로 인해서 먹을 수 있는 참외를 재배하게 됐습니다. 할렐루야.